둘, 셋. 하나, 둘. 계속 그 띠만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응?
음.
그 띠만 하나, 둘, 셋.
아, 진짜 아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 아픔은 뭐로 돌아온다? 응?
행복하죠.
행복으로 돌아와. 하나, 둘, 셋.
아픈 갈수록 행복으로 돌아와. 아,
치료가 된다 이거지.
하나, 둘, 셋.
치료된다고 하지 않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계속 같은 띠. 오케이?
음.
자, 다음 다시 와서 아까보다 띠가 느슨해졌기 때문에 잘 안 잡혀.
어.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더 집중해야겠지. 여기서 띠를 정확하게 잡기 위해서.
네.
자, 띠가 섰을 땐 잘 잡혀요. 근데 한번 풀었다가 떼었다 다시 풀잖아. 꼭 띠가 얕아져요.
아.
그때 사람들은 잘 못 풀어요. 자, 다시 띠 느껴. 아, 얕아진 만큼 요거. 자, 이동 손바닥 밑으로. 오케이. 됐어요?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내가 주 왼손을 내가 좀 다쳐서 잘 못 쓰는 편이거든.
음.
그래서 사실 나는 무조건 오른손 써, 이렇게. 그래서 근데 원래 선생님들은 뭘 써야 돼? 왼손 써야 돼. 나는 봐요.
네.
이게 손목이 여기 이만큼 꺾이잖아. 이거 안 꺾여. 이거 옛날에 다쳤어.
음.
그래서 왼손을 좀 잘 못 쓰는 편이에요. 웬만하면 잘 안 써. 그래서 모든 거 거의 오른손으로 하다 보니 이게 익숙한 거야.
네.
근데 강의 때 내가 이렇게 내가 익숙한 방식을 가르치면 안 되니까 왼손. 오케이?
네.
하나, 둘, 셋. 느낌.
좋습니다.
나도 좀 이렇게 받고 싶은데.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됐나요?
네.
자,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더 집중력이 되는 거고, 한 번만 했다가 왔다가 했다 해도 되는 거고, 그 시간에 따라서, 증상에 따라서. 됐죠?
네.
네.
네. 자, 여기를 누르는 방식이 또 하나가 더 있긴 해요. 근데 이게 조금, 이게 지금 거보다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여기다 내가 이제 다리를 올리고 이렇게 딱 기대요. 이렇게 서요. 자, 여기에 뼈대를 먼저, 이 뼈대 있잖아. 똑같아. 뼈대를 먼저 찾아야 되거든. 근데 여기 옆에 이렇게 우리 여기 푹 죽잖아요. 여기 평면 오잖아요. 여기 어깨 이 동그란 데에서 좀만 오면 여기 이제 평면이잖아.
네.
여기를 자꾸 눌러. 내가 이 동작을 가르쳐주면 자꾸 여기랑 헷갈려 해. 여기 아닌데. 어? 여긴 그냥 여기 잘못 누르잖아? 여기 쪽에 신경이 좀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팔 저림 증상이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세게 누르면 안 되는데 자꾸 여기를 눌러. 어? 어디를 눌러야 돼? 이 동그란데. 홍현 여기 있는데?
제 손님 오셨어요.
손님 어때? 여기 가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꾸 거기를 눌러. 그래서 그게 문제야. 누우려고? 기대하고 있었어? <laughs> 너 일어나자마자 그냥
귀여워. 광희쌤 귀여워.
나 기다렸어 이런 식이지. 자, 팔 내려놔.
아, 그렇게 받고 싶었어?
아, 나도 놓고 싶었는데.
아이고.
타이밍을 놓쳤어.
오케이. 자, 자꾸 이 동그라미 뼈대를 먼저 느끼고 그 뼈대 위라고 나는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그치? 근데 여기서 이렇게 살 보면 특히나 어깨가 붙어 있는 사람이 요 간격이 잘 안 느껴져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라고 착각을 하고 여기 와서 누르고 있어.
음,
잘못 누르는 거. 근데 잘못 누르는 거. 자, 마찬가지야. 느끼는 건 똑같아요. 자, 손 이렇게 넣고, 오케이. 느끼는 건 똑같아. 자, 손바닥으로 뭘 찾아?
네.
아니, 뼈대, 동그란 거, 뼈대, 요쪽에 동그란 거. 그 위 근방에 뭐가 있어? 띠가. 그 뼈 근방으로 뭐가 있어? 띠가. 그 아유띠 찾아야 돼. 찾는 게 숙제야, 이건. 자, 누르는 거 숙제가 아니야. 찾는 게 숙제야. 이해됐어요?
네.
네.
이걸 찾을 때까지 해야 돼. 연습을. 찾기 전에 누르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못 찾으면 또 느껴보고, 못 찾으면 아 이거 뼈대고 뼈대 옆에 아 이 띠, 아 이거 이렇게 딱 찾아야 돼. 이렇게만 움직여도 벌써 느낌 오지? 안 눌렀는데. 그게 정확하게 잡은 자리라서 그래. 자, 뼈에 뭐? 옆 위에 상에 거의 존재해요, 이 띠는. 그럼 그 띠를 가운데를 딱 잡는 거야. 이해됐어?
네.
네.
가운데를 잡고 그대로, 자, 위치 잡고 됐어. 이제 이게 엎드린 거 마지막 상태. 자, 여기서 그럼 그대로 눌러 어떻게 해야 돼?
아니요, 한 템포.
아, 한 템포. 그렇지. 한 템포 빼주고 다시 와야지. 이제 하나, 둘, 한 템포 빼고 툭 기대는 거야. 이것도 다. 봐봐.
엎드리는데 그냥 툭 기대해서 수근 한번 밑에서 툭 던졌지? 그 힘으로 올라오지. 툭 던져주지? 그 힘으로 올라오지. 툭 팔 뻗어주면서 오죠? 팔 쭉 뻗어주면서 오지. 자, 이거 봐봐. 이게 수근이라고. 와서 자, 봐. 내가 여기서 누를 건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각도가 아니잖아. 그치?
예.
몸의 각도 엎드렸잖아. 이거. 그치? 봐. 몸의 각도 만들었잖아. 그래 놓고 뭐 해? 이제 팔 밑으로 한번 쑥, 한 번 더 엎드리듯이 툭 기대. 그치? 그 다음에 그 기댄 거를 뻗어주면서 일어나. 툭 기대. 뻗고 일어나. 툭 뻗고 일어나. 자, 각도 뻗어 일어나. 각도 뻗어 일어나. 각도 뻗어 일어나. 이게 공식이라고. 이해됐어요?
네.
이것만 잘하면 돼. 느낌?
예, 좋아요.
시원하지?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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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이게 앞어깨. 그러니까 앞어깨는 두 가지 방식이 있어. 이해됐어요?
네.
네.
오케이. 자, 다리. 다리는 더 쉬워. 다리는. 다리.